그럼 들어가면 그 어떻게 등장할래? 지금 쉽게 가는 게 희선 씨가 성규를 알아볼까?
이름과 그룹 이름을 정확히 얘기할 것이다.
얘기할 것이냐.
꼭 그렇게까지 잔인하게 하셔야겠습니까? 아니 근데 TV를 보셔도 사실 저희가 요즘에 활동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 있어요.
아니야.
근데 모든 예능을 다 스케치하기 때문에
그 누나는 다 알아요.
TV에서
그 정도. 그 정도야, 그 정도.
TV 나간 적이 없어, 내가 요새.
오히려
그냥 이웃 마을 주민으로 등장하는 거야. 내 이장님 아들인데 청년의 사무총장이라고. 청년의 사무국장이라고 하면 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의 사무국장.
<laughs> 어디 사투리?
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래서 예, 저는 김성규라고 하요.
안녕하세요.
아따, 희선 씨 참말로 이쁘요. 사진 한 장 같이 찍읍시다.
아, 그런 식으로.
그래도 돼요. 이렇게 하면 되죠. 드라마 그 제목이 그 품위 있는 김희선 그 드라마 잘 믿고 봤다고.
품위 있는 김희선이에요?
그래, 아니 품위 있는 그녀인데 품위 있는 김희선 자기
아, 오케이.
그럼 못하냐, 못하냐.
위주로 해주면 되게 좋아해.
<laughs>
그게 단독 주인공 아니야, 단독 주인공. 어?
아, 아니에요.
100%다, 100%다.
100%, 100%.
바로 알면 다행이고. 바로 알면은 성규 최민이 사는 거고.
아, 되게 굴욕적일 것 같은데.
아, 바로 알지. 에이, 걱정하지 마. 바로. 갑시다.
우리 배 타고
아! 따!
왜?
우리 저 수영하고 왔어요.
수영하고 왔어.
아, 진짜?
빠!
이거 독립문 그 뒤쪽으로 가니까 와, 기가 막히다 경치가.
어. 네. 아, 데려가지.
그거 가가지고 막 뭐 거북이도 있고 막 물에
아, 그래서 옷이 이렇게 된 거예요?
가져왔어, 우리.
들어갔었어요.
이거 한번 온 김에 이거 맛봐봐.
이게
뭐야, 누나 가는 거야?
아, 또 지금 방금 떡볶이 만들었는데 이거 맛만
뭔데 지금?
아, 진짜?
봐봐.
누나는 진짜 항상.
우리 호동 오빠랑
응? 못 알아보면 어떡해. 그게 창피해.
졸여야 돼. 아, 떡은 좀 이따 먹어.
아따, 뭐 하쇼?
예.
아, 떡은 좀 이따 먹어.
아따, 뭐 하쇼?
예. 인사하죠. 우리 홍도 청년의 사무국장님, 우리 같이 나갔다 왔어.
네.
청년의 사무국장님, 우리 같이 나갔다 왔어.
아, 고기 좀 잡아왔으니까 좀 드시라고.
<laughs> 그래서 인사했어, 요 국장님. 그래서 인사했어, 요 국장님. 그래서 인사했어, 요 국장님.
안녕하세요.
아!
안녕하세요.
아!
그 품위 있는 김희선. 아, 제가 팬인데 사진 한 장 찍어도.
아, 네네.
우리 홍도 요 이구 우리 다 읽어 저 안내해주고 같이 수영하고 희선 씨 팬 중에 팬이래.
네네. 네.
아, 드라마가 너무 재밌어가지고.
그래서 근데 내가 품위 있는 그녀 드라마 이야기하는데 자기는 품위 있는 김희선이래. 사진 한 장 좀 찍어드리지.
아, 네네.
이거 꼭 좀 보내주세요, 꼭 좀.
하나, 둘, 셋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아니 머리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번 고기도 잡아주셨는데. 그러면 <laughs> 아니, 실물 보니까 깜짝 놀랐지.
반갑습니다.
아, 정말 이쁘시네요, 정말.
그러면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
네.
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 사무국장님이 희선 씨 노래 좋아하니까.
그래요. <clears throat> 괜찮겠어요? 불러드릴까?
예.
갑자기?
뭐요? 하나, 둘, 셋, 넷. 사무국장님, 홍도, 이거. 뭐 말,
아니!
뭐 말.
아니!
아니, 뭐 말을 하세요. 밀지 말고. 누군지 말을 하세요.
얼굴 빨개졌어.
예. 청년의 사무국장님 모르세요?
지금 야, 조명 멋있다. 야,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. 야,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. 나 안 한다 그랬잖아, 계속. 모르실 거라고.
아니야, 누나
알면서 받아주는 거 아니야.
네.
알면서 하는 거야.
네.
누나 표정이 전혀 진짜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네.
누구?
에?
누구?
<laughs> 아, 힌트만 주면 될 것 같은데.
아, 누나 예능 너무 잘한다.
야, 진짜 이거 빼는 거 봐봐라.
에이.
야, 누나 이제 기분 나쁠 것 같으니까 그냥 말해주세요, 빨리.
아, 인피니트인지 알지.
알지?
아, 인피니트인지 알지.
알지?
다 누군지 알지.
성규!
그래.
알지.
성규!
그래.
어! 어머, 아, 실물하고. 어머, 아, 실물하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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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, 어머, 어?
아니, 야, 그게 더 기분 나쁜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어요.
잘생겼고 예능 감각도 <laughs>
아니, 어떻게 남자분이 얼굴이 요만해요?
진짜.
어.
그래서 가서 악수하고 환영해 주세요.
제가 물을 빠져갖고 와가지고.
아이, 좋다 좋다.
어.
우리랑 같이 왔어.